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게 쉽게 해석해주는 자율신경 상담약사 이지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다양한 이유로 저희 약국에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저는 30년 동안 약국 상담을 하면서 알아차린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함께 공부하는 사람이지 결코 여러분들의 해결사가 아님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상담을 한다고 해서 불편한 증상들이 한 번에 해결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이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요. 저는 약사로서 지식을 나누고 스스로 치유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신청하시면 상담이 진행된 후 하모니 공부방이라는 단톡방에 초대되십니다. 이곳은 저희 상담 고객들이 함께 공부하는 공간인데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질문하실 수 있고요. 다른 분들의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서로 힘이 되기도 하고요. 또 공부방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소소한 재미와 소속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제품 주문은 전담 실장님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하모니 공부방에 언제든지 질문할 수 있고요. 하모니 공부방에는 저 외에도 더 많은 약사님과 심리 상담사님이 상주해 있기 때문에 건강정보와 심리 상담 등 다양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단톡방에서 해결되지 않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담 실장님께 전화로 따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단톡방, 전화, 그리고 추가 상담 이 총 3가지 통로를 통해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품을 복용한다고 해서 증상이 한 번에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통증, 가려움, 열, 부종, 설사, 출혈, 불면, 피로, 어지러움 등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거나 오히려 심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치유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는 반응입니다. 청소를 하면 먼지가 반드시 날리고 설거지를 하면 구정물이 나오는 것처럼 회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알고 계셔야 당황하지 않고 제대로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을 신청하시면 하모니 입학금이 한 번만 부과되는데요. 이는 단순한 상담비가 아니라 하모니 공부방이라는 건강학교에 입학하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모니 공부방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신호를 함께 공부하시고요. 서로의 질문을 통해 배움을 넓혀가는 건강 공부 공동체입니다. 몸과 마음의 변화를 자유롭게 질문하고요. 다른 분들의 사례를 통해서 함께 배우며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제품을 권하는 곳이 아니라 지속적인 교육과 관리, 소통이 이루어지는 작은 건강할 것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입학금이라는 이름을 사용합니다. 이 비용에는요, 저와의 상담, 공부방 운영, 지속적인 관리와 안내, 커뮤니티 지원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처음 한 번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이후에는요, 제품 구입 외에 별도의 비용은 없습니다. 추천드리는 제품들은 약사들이 직접 주도하여 전문적이고 학술적으로 검증한 건강기능식품과 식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라요, 성분의 안전성과 효과, 그리고 실제 상담 사례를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다고 판단된 제품들만 엄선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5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다양하고요. 사람마다 필요한 제품의 종류와 가짓수 역시 모두 다릅니다. 각자의 현재 건강 상태와 몸의 반응을 기준으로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만 선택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안내를 받으신 후 무엇을 선택하실지도 온전히 자유입니다. 반드시 모두 구매하셔야 하는 구조가 아니며 부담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필요 이상으로 권하지 않고요. 각자의 상황과 여건에 맞게 함께 조절해 나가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강은 한 번에 바뀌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맞춰가며 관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품 선택도 무리가 가지 않도록 충분히 조절하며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랑받은 몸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사랑받은 몸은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더 깊은 치유가 필요하시다면 하모니 공부방에 입학해서 도반님들과 함께 해보세요. 혼자보다는 여럿이 함께할 때 치유 에너지는 훨씬 커집니다. 지금까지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쉽게 해석해주는 자율신경 상담약사 이지향이었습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느껴주고 생각은 질문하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청진!